사귀고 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떨어져요. 이런 모습이 나가면 잡으려고 <laughs> 잡으려고 <laughs> 잡으려고.
강나미.
오늘 상화 씨가 안 계신다고.
네! 와이프가 그 베이징 올림픽에 어제 출동하셔가지고 거의 한 달 동안 없습니다. 처음이에요, 처음. 처음! 사귀고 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떨어져요. 네. 갑자기 없으니까 약간 허전하긴 한데 4년 만에 혼자니까 좀 즐기면서도. 근데 또 너무 많이 와 하면 또 와이프가 또 상처받아요.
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, 평소처럼.
제가 그냥 편하게 얘기해도 자막으로 세게 때려버리면 의미가 없다고. 너무 행복한 강남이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약간 좀 그래도 조심하는 강남이 이렇게 해야지. 빵 때려버리니까 와이프가 이제 4년 만에 없으니까 하고 못했던 것들 슈퍼 가서 진짜 사고 싶은 거 한번 사보고.
사고 싶은 걸 못 샀나요?
사고 싶은 거를 못 사요. 제가 좋아하는 게 뭐 소세지, 과자, 라면. 그래서 이런 거 실컷 먹을 수 있으니까. 아, 그리고 와이프 몰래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
와이프 몰래 광고 들어오는 건 뭐야?
TV 광고니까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허락 안 받고 그냥 바꿔버렸어요.
<laughs> 치웠네요, 원래 있던 거.
원래 있는 거 치웠어요. 이거 와이프 알면 큰일 나는.
LG 올레드 evo.
누구? LG 올레드 evo. 이거 보잖아요? 땅 TV 못 봐요. 화질이 너무 좋아서.
어머니가 너무 갖고 싶어 하시던데요?
네, 엄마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엄마 가져가려고 하는데. 자, LG 올레드 에보입니다, 여러분들. 일단 TV 얇고요. 거의 한 2cm? 제 손톱, 엄지 손톱 정도의 얇은. 그 제일 중요한 거, 이쁘잖아요. 스탠드, 갤러리 스탠드. 이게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는 스탠드. 그래서 또 깔끔하잖아요. TV 그 전 거랑 비교를 하면 너무 좋아요.
화질이 좋아요?
예, 봐봐.
화질 좋네요.
피부 구멍 다 보여요. 그래서 사실은 이걸로 제가 그 학교 좀비 봤거든요. 큰일 나요. 너무 화질이 좋아서 걔가 너무 그리고 마지막에
그만 그만. <laughs> 이게 백라이트가 없는 올레드 패널이라서 되게 얇고
아, 그래서 얇구나.
자발광이라서
자발광? 자발광?
명암비가 완벽해가지고.
명암비? 네.
이해했죠?
네!
<laughs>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.
좋아요! 사실은 제가 집들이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와이프가 가는 동안 친구들도 부르고 LG 올레드 에보로 이따가 친구들 와서 게임도 할 거고, 그래서 좀 간식 좀 사러 가겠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 다 그냥 산다? 소세지, 소세지, 진 소세지. 이거를 절대 못 사게 하는, 이런 거를 못 먹게 해요.
왜 못 먹게 해요?
제가 또 이제 살찌니까 약간 좀 그래도 조심하는 강남. 몇 년 만에 무조건 일단 콜라 때리고 혼술 오랜만에 한 잔 써발면 짜파게티스 갈까?
아니, 한 달치 먹을 걸 다 사는 거예요?
아니, 친구들 오니까.
아.
친구들. OS 갔다가.
여기다 넣으세요.
아, 여기? 아. 오케이. OS 갔다가 마동석.
네?
마동석. 마동석.
아, 맞던사.
맛던산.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스팸스. 칼로리 제일 높은 이거 제가 샀다는 거를 방송에 내보내면 안 돼요.
모자이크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네, 다 모자이크를.
아니, 너무 많이 골라서 떨어져서.
아, 자꾸 떨어져. 아, 누테라 <laughs> 여기. 이거 사게 되면 비스켓 사야 돼요. 그거 스틱으로 되어 있는 과자 있거든?
네.
그것 좀. 아, 근데 이거 진짜 빡갈 것 같아. 이런 모습이 나가면 진짜 빡갈 것 같아.
상화 씨요.
아, 마슈말로 끝방왕. 이거랑 스팸이랑 누테라 끝방왕. 이거 봉지 몇 개 필요할까요?
고기요? 한 3개면 될 것 같은데요?
3개면?
안 될 것 같은데 밑에도 있어요.
아, 또 있어요?
네.
네.
아니, 와이프가 베이징 가가지고 오늘 살 수 있는, 오랜만에 와가지고 제가 그래서 옛날에 우리 할머니 때부터 여기에요, 저는.
아, 동네가 여기예요?
여기 우리 엄마 권명숙이 여기 어렸을 때부터 살아가지고.
아, 여기 오시는 분 같아요.
예, 뭐 있어요? 예, 여기. 예, 예.
그쵸? 그분으로 그럼 저기서 해드리면 되죠?
예, 예. 우리 엄마 좀 너무 자주 와요, 여기.
지금 여기 되게 바쁘거든요?
아, 미안하다.
아니, 무슨 전쟁 났어요?
저 오늘 저 친구 중에 100kg 넘는 애가 온다 그래가지고 미리 사놔야 돼. 그 걔는 먹을 거 없으면 예민해가지고.
20만 2,530원입니다.
예? 20만 원이요?
네네.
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
얼마 나오세요? 5봉지예요.
사실 이런 거 먹으면서 이런 누테라 이런 거 찍어 먹으면 좀 그렇잖아. 아니에요. 당짝. 당짝, 당짝. 진짜 맛있다.
한 달 뒤에 상화 씨 돌아왔는데 살이 너무 쪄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건 진짜 큰일 나. 진짜 혼날 것 같아.
당자 당자.
당짜, 당짜.
<laughs> 아니, 뭐 며칠 굶은 사람처럼.
진짜, 야, 진짜 맛있다, 짜파게티. 아, 코나 진짜 예술이다.
혼자 보니까 재밌으세요?
예? 보여줄까요? 보여줄까?
뭘 보여줘요?
잠깐만, 어제 해보니까 있더라고. 어제 하니까 이런 거 있더라고. 잠깐만. 봐봐, 봐봐. 봐봐. 대박이지? 그래서 같이 볼 수 있어. TV를 연결해가지고. 이거 그러니까 핸드폰에서 보는 거를 sharing 할 수 있어, 이 TV로.
되게 편하다.
중국까지 안 가서 여기서 그냥 해도 됐는데, 해설. 봐봐, 그 정도로 생생하잖아. 엄청 빨라. 밤에 화나면 저렇게 뛰어와. 오빠!
뒷감당 어떻게 하시나요?
<laughs> 나 혼날 것 같아. 역동적인 경기도 빛반사가 엄청 봐봐. 부드러워서. 다시 한 번만.
역동적인 경기도 끊김없이 볼 수 있고 빛 반사가 적어서 눈이 편해요.
역동적인 경기도. 아, 역동적인 경기도
끊김없이?
끊김없이 볼 수 있고 눈이 <laughs> 그리고 그 좋아하는 운동선수 팀들이 있으면 등록을 할 수 있고 알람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뉴스 보고 있거나 그럴 때 딱 나와요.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좋아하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눌러요. 자, 이게 지금 등록이 된 거지. 내가 좋아하는 팀이 또 여기서 알람 설정을 때려버리는 거지. 알람 설정 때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시합할 때 울리는 거야. 이제 해요.
스포츠 볼 때 되게 좋겠다.
그러니까 이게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. 어? 어이! 아! 빨리 들어와. 아, 또 이거 휴지를 또 이거 학교 좀비.
뭐야 이거? 아, 나 이거 보고 있는데 요새?
이거 진짜 재밌지 않아?
아, 그러니까 꺼 빨리. <laughs> 나 지금 스포 당하기 싫으니까.
야, 마지막에.
욕해도 되는 거야 이거? 근데 야, 카메라 돌아가는데 날 불러도 되는 거야? 각오는 하고 부른 거야 혹시?
그래서 내가 친구들을 부르는 걸 안 하려고 하잖아.
소개 좀 시켜주세요.
아, 이거 유명한 기타리스트 분이고. 근데 작곡가야, 작곡가.
예.
SF9 곡 하고 막 많이 해요.
이 친구는 팀 이름이 뭐지?
데일리노트라고.
아, 데일리노트.
한 번 같이 공연을 했고.
네, 공연 같이 했었고요.
응. 알지.
말해봐요.
굳이 얘기를 해야 되나?
굳이 얘기해야죠.
자, 아무튼 오늘 다 같이 놀기로 했으니까. <laughs> 옛날 기억나? 얘 그 뭐지? 얘 술 테킬라 엄청 먹였더니 갑자기 노래 불러봐.
계속 갈 거야? 아, 계속해. 나는 손해볼 게 없어.
그때 노래 진짜 오글거려가지고.
네가 그때 당시에
되게 근데 친구 중에 제일 성격이 좋은. 우리 회사 돈도 없을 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좀 이거 작업을 해달라. 근데도 한 번도 거절 안 하고 다 해준 고마운 친구.
그지. 국악을 하자고 왔는데 갑자기 헤비락을 갑자기 만들어서 그러다가 작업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힙합을 또 섞고 싶대요. 진짜 쌍욕했잖아요. 너 미쳤냐고.
<laughs>
근데 야, 이거 먹어도 되는, 지금 먹어도 되죠 이런 거 다.
야, 처먹어, 처먹어.
예.
맥주죠?
맥주 먹으면 나 교회 가야 돼 이따가.
교회요?
그러니까 지금 교회를 가야 된다는데 갑자기 뭐 데킬라 얘기를 왜 꺼내 대체 열받게. 와, 너 진짜 평소에 진짜 못 먹는 거 다 먹는구나 지금.
아니, 저 어제 그 형 몰래 라면 끓여 먹는 거 그거 보고 와이프랑 라면 끓여 먹었어요 밤에.
아, 진짜? 그런 효과가 있네.
예, 예.
그 목숨 걸고 촬영했던 것이
아, 근데 얘 진짜 못 먹게.
못 게?
재수 씨가?
저희는 그냥 먹죠.
그래서 너네가 이 지경인 거야.
그렇죠.
야, 리모컨 있냐 거기?
여기 있다. 일단 우리는 뭐 찾을 때 일어나지 않아.
절대 안 일어나더라.
일어나지 않.
광고 들어왔어.
뭐?
이거 TV 광고. 광고 촬영해가지고.
아, 어쩐지 네가 그냥 부를 리가 없지.
그치. 그래서 마지막에
야, 너 얘기 좀 할래 우리 같이?
알았어.
그냥 좋긴 좋다잉.
이거 하면 되게 좋지, 화질이.
몇 인치예요 이게?
한 2, 3인치 되지 않을까? <laughs> 몇 인치야? 아무튼 뭐, 역동적인 동작을 하는 운동 동영상도 끊김 없이 볼 수 있고, 빛반사가 좋아요. 아, 빛반사가 적어서 눈이 편해요. 편해요. <laughs> 눈이 엄청 편해요.
내가 광고 주면 고소했어 너. 진짜로. TV 뭐 있어?
넷플릭스 있고 디즈니 플러스.
디즈니 우리 애기가 좋아하는데. 우와.
그 디즈니 플러스 여기 완전히 되어 있고 바로 다.
유튜브도 되네.
아, 일단 게임부터 하고 우리 게임 좀 오랜만에 좀 때리고. 이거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알았어 알았어.
어, 뭐야? 어?
아, 야, 잘한다며.
점점 막
아니 키가 너무 헷갈려.
아, 이거 아, 야, 많이 못 깎았어.
좀 많이 깎았어 그래도.
야, 잘하고 있어.